대변인실보도 논평 사백구십구. 핵전쟁 행각 윤석열 무리를 청산하고 핵전쟁 소굴 나토를 해체하라. 인도적 지원 등에 관한 입장을 표명할 것이라며 반러 적대의식을 드러냈다. 한편 남일 정상 간 공식 회담은 사실상 무산됐으나 최소 세 차례의 만남을 예정하고 있으며 확정된 미일남 정상회담에서는 안보협력이란 미명하에 북한 비핵화 의지를 거듭 확인, 북한 핵실험 가능성에 대한 정보 공유 및 대응 방안이 논의될 예정이다. 이. 윤석열의 나토 정상회의 참가는 코리아 반도 아시아 핵전쟁 가능성을 더욱 심화시키는 위험천만한 위협, 러시아를 전략적 적으로 규정하는 신전략 개념이 채택될 예정이다. 나토의 본질이 집단 안보 체제가 아닌 테러 침략 기구임은 주지의 사실이다. 나토의 침략성은 천구백구십구 년 유고슬라비아를 칠십팔 일간 연속 폭격해 팔천 명 이상의 민간인을 잔혹하게 사상시킨 것으로 이미 확인됐다. 십육 일 나토 사무총장 스톨텐베르그가 이번 회의를 두고 전환기적 정상회의라고 한 이유는 나토가 러시아만이 아니라 세력은 미제 침략 세력에 복종하지 않는 반제 자주 세력에 대한 침략과 학살, 약탈과 고립을 감행하며 전 지구적 핵참화를 불러오려 광분하고 있다. 유럽에서는 나토를 앞세워 우크라이나전의 장기화, 확대화를 획책하는 테러 침략 군사연습을 감행하고 인도태평양 지역에서는 남코리아전과 대만전을 일으키기 위해 남과 대만, 일본을 배후 조종하며 미군을 중심으로 한 대북, 대중 핵전쟁 책동을 심화 미 대사관 앞 민중민주당, 민중당 대변인실.